피아노에 대한 모든 것, 피아노 어떤 모델 사야 할지 딱 알려주는 채널 피아노TV 시즌 투 지금 시작합니다.
피하.
네, 반갑습니다. 피아노티비의 자두 언니고요.
네, 피아노 골라주는 삼촌, 태경의 삼촌입니다.
왕관처럼 뭐 하나를 쓰고 지금 고개를 못 돌려요.
아니, 뭔가 나는 뭐가 있으면 불편해.
피아노 골라주는 삼촌.
머리에 올라가면 움직이질 못하겠어요.
아니, 오늘의 컨셉은 뭐예요? 지금 굉장히 지금 귀염귀염 귀염이에요.
아, 이게 저, 저는 또 제가 사실은 이세가 나옵니다.
네, 네. 밝히는 거야?
예, 예.
와, 여러분들 축하해주세요.
아무튼 그래서 잘 낳으라는 기원으로 짱, 짱구.
오빠 이제 앞. 어. 아니, 이거 근데 제가 듣기로는 그냥 어디서 막 이렇게 찾아온 게 아니라 또 일본에 가가지고 직접 백화점에서 골라오셨다고.
아, 예. 백화점에서.
야, 그러면 태명이 뭐예요?
양송이요. 양송이처럼 붙어 있으라고.
양송이처럼 붙어있으라고.
예.
나 지금 순간 오빠 와이프한테 해야 되는데 여기다 대고 양송이야 할 뻔.
아, 제가 어떻게 배 좀 내밀까?
<laughs> 제정신이야. 나 지금 그게 아니라 좋은 소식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집에 일찍 일찍 들어가시고요. 술 좀 줄이셨어요?
예. 아니요, 이렇게 비가 많이 올 때는 사실은 막걸리죠.
네. 네. 그래요.
예.
좋습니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무척 무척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양송이. 아, 여기 아니다. <laughs> 송, 송이야.
너 자꾸 왜 이래? <laughs> 어.
오늘도요, 단일 모델을 집중적으로 소개해드리는 피아노 심화 학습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음. 음.
오늘은 어떤 모델을 저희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건가요?
우리가 지난번에 야마하의 막내, 막내 조카를 우리가 데려왔어요.
네. 네. 삼 호, 삼 호, 에스 삼 호.
어, 오늘은 언니. 오.
좋습니다. 근데 삼 호를 했는데 바로 이어서 또 오 호를 이렇게 언니뻘 되는 오 호를 데리고 온 건 그만큼의 소개할 만한 가치가 또 있다라는 얘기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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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전히 엔트리급인 거는 확실해요.
네네.
하지만 삼 호와 오 호는 또 차이가 큽니다.
어, 그래요.
네.
좋습니다.
음.
한번 소개해 볼까요? 야마하 디지털 피아노 아리오스 와이디피 에스 오오. 와이디피 에스 오오는 야마하 디지털 피아노 아리오스 라인업으로 제일 높은 등급 모델. 캐비닛 디자인으로 예쁘고 공간을 덜 차지하는 슬림형 디자인. 야마하의 지에이치 쓰리 Graded Hammer 쓰리 삼 중 센서 건반이 들어가 저음부에서는 무겁고 고음부에서는 가볍게 설계되어 음역에 따른 터치 감도를 충실히 재현.
그랜드 피아노 댐퍼 동작을 그대로 재현한 하프 댐퍼 기능, 야마하 씨에프엑스 피아노에서 샘플링된 고유의 음색 탑재, 브이알엠 라이트, 가상 공명 모델링, Virtual Resonance Modeling Light 기술로 청취자를 소리로 둘러싸는 듯한 어쿠스틱 그랜드 피아노 사운드 구현, 캐비닛 후면에 tone escapement 구조를 사용, 피아노 소리를 자연스럽게 방출하며 쓰리디 공명 효과를 줌. Stereo Optimizer effector로 헤드폰 착용 시 실제 그랜드 피아노 앞에 앉아 연주하는 듯한 자연스럽고 공간감 있는 사운드 구현. 야마하 스마트 피아니스트 전용 앱으로 녹음, 연습, 곡 재생. 열 가지의 음색, 동시 발음수 백구십이, 이십 와트 두 개의 앰프로 십이 센티미터 full range 스피커 두 개 탑재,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색상.
똑같이 생겼죠?
어, 뭐가?
저번에 한 삼 호랑 달라진 부분이 저는 보입니다.
아니, 키도 같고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도 너비도?
어, 어. 네. 삼 호는 각이 졌었거든요.
네.
근데 얘는 이렇게 곡선으로 변해버렸어.
아, 약간의 디자인이 있군요.
음. 그 다음에 밑에서 보면 달라요.
여기. 네.
근데 얘는 하얗게 또 마감을 했어.
아,
조금 고급스럽게. 음.
여기 흰 건반도 무광이에요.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검은 건반도 나뭇결이 이렇게 좀 숨어 있어요.
네. 오, 있어?
자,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네. 또 그거 챌린지?
어.
아, 너무 부드러워.
오, 이게 신기하네.
음.
오, 다르긴 다르다.
달라, 달라요?
확실히 다르다.
그래요?
지에이치에스랑 지에이치 쓰리 이 건반 터치는 다르다.
네.
지에이치에스는 부드럽게 쏙 들어가거든요.
어.
근데 얘는 한번 걸리네. 어, 요런 차이점이 있어요. 이것 때문에 묵직하다고 느끼시는 것 같아.
오, 지에이치 쓰리는 더 센시티브하다는 거잖아요, 그쵸?
연타가 가능하다. 근데, 어,
아, 연타 가능.
어,
아, 그 걸린다는 느낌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어.
이거를 탄성이 있는 듯한 기분인 거네요, 이게, 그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이제 소리를 들어볼게요.
네.
똑같아요. 삼 호랑.
똑같아요? 어? 잠깐만, 오빠. 소리가 뭐가 왜 기분인가? 더 커진 것 같은 게?
커졌죠. 삼 호는 팔 와트, 얘는 이십 와트. 근데 이게 소리가 막 커졌다고 이게 아니고 이게 넓어진 거야, 사이즈가, 몸집이.
응. 몸집이, 어, 몸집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뭐 팔십 킬로그램 들을 때 아 이렇게 들었다면은 지금은 음 이런 여유?
예. 어. 오, 여유 있는.
예, 요런, 예.
차이점을 알겠다.
뭐죠?
어, 묵직해요.
좀 skillful한 것들을 연주하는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삼중 센서인 게 되게 장점이 되겠네요.
음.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이 부분을 되게 좀 염두에 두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나 피아노 늘은 것 같아.
늘었네.
이게 초보자 입장에서 말씀드릴게요.
음.
이 파기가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이게 소리의 울림도 더 커지고 하니까 뭔가 연주하는 듯한 느낌이 든다.
아. 음, 음.
근데 느, 음악은 느낌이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음. 영화야.
낭만이 있다, 낭만이.
어.
태경 씨,
나, 나 영이야! 하려고 그랬는데.
송이, 송이, 양, 송이. 태경이 삼촌과 함께하는 굿모닝.
실제로 우리가 비브라폰을 세게 치면 이런 어택.
어택감이 다 살아.
어, 근데, 어, 요런 것들.
너무 표현이 잘 된다.
좋다.
진짜 좋다.
어, 좋다.
진짜 존재감 있다.
네, 오늘은 야마하 막내들 중에 아주 소중한 언니 와이디피 에스 오오를 만나봤습니다. 아니, 정말이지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고요. 저번에 막내에 비해서 조금 더 학습이 된, 뭐라 그럴까, 이제 예체능을 한 번 더 배운 그런 언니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아니, 근데 이걸 저희 여담이긴 하지만 저희 피아노 마녀가 클래식 피아니스트잖아요.
음.
이 야마하 에스 오오를 쳐보시고 클래식 하는 분들은 에스 오오를 선호할 것 같다라는 어떤 개인적인 의견을 더해주셨어요. 터치감이 아무래도 좀 달랐다는 얘기겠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야마하가 보면 중저가의 제품들을 기가 막히게 잘 만듭니다. 그래서 그런 대중성 있는 제품들을 만들어서 히트를 친 게 바로 야마하죠.
음. 야, 진짜 그 사실은 대중적인 게 제일 어려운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진짜 괜히 야마하가 아닙니다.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입문형 디지털 피아노 아리오스 시리즈 중에 와이디피 에스 오오 소개를 해드렸고요.
음.
아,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잊지 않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난번에 삼촌이 조대꾸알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저희가 많이 화들짝 놀랐거든요. 조대꾸알입니다.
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음.
다음에도 사도 후회 없는 피아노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